저는 딱 고쳤어요, 우울증. 저도 심각한 우울증 환자였거든요. 그럼요. 영빈님 할 수 있어요. 나와 마주하고 내 감정을 바라보는 것이 괴롭고 힘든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. 하지만 한 번, 두 번 하다 보니까 점점 더 쉬워지고 자신이 생깁니다. 우주님 좋은 얘기 해주셨어요. 나와 마주하는 게 어색해요. 여러분 가슴에 손 올리고 채환아 자기 이름 부르면서 고마워 이런 말 쉬워요? 어색하죠? 이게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어색한 거거든요. 저도 굉장히 남성적이고 터프하고 표현을 잘 못하는 사람이었어요. 왜냐하면 12살 때부터 혼자 살아오면서 어떻게 보면 고립되었단 말이에요. 저 혼자 밥해 먹고 저 혼자 학교 다니고 저 혼자 빨래하고 대화할 상대도 없고 힘들었단 말이에요. 그리고 제 주변에 세 사람이나 자살을 했어요. 그런 사람들 상황을 보면서 제 마음이 그렇게 기쁘진 않았어요. 하지만 내 자신을 딱 마주하는 방법을 깨달았단 말이에요. 내 자신을 딱 보는 순간, 그 깨달음을 얻는 순간, 그저 내가 살아있음에 감사하고, 내가 그냥 하루 일어나서 햇볕을 보면서 따뜻한 햇살과 맑은 공기와 풀 하나 초록색을 바라볼 수 있는 그 하루 아침이 감사한 거예요. 샤워를 하면서 물을 맞으면서 이 물을 느낄 수 있는 내 감각이 있음에 감사하고, 또한 이렇게 깨끗한 물이 나의 몸에 떨어질 수 있음에 감사하고, 얼마나 감사해요. 우리가 아프리카에 태어났다면 물 하나 뜨려면은, 꾸정물 같은 물을 하나 뜨려면은 십리를 걸어가서 물을 받아와야 되는데 얼마나 트면은 물이 나오죠. 너무 감사해요. 지금 황사 때문에 힘들지만 지금 중국이 아니어서 얼마나 또 감사해요. 이런 감사할 일이 천진데 인생에 뭐가 마주할 수 있는 힘이 없겠습니까? 이겨낼 수 있어. 힘든 세상 함께 살아주셔서 고맙습니다. 당신이 나의 희망입니다. 우리는 귓전 가족입니다. 사랑해요.